형제자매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십시오. MLS, 속도와 힘, 끊임없는 프레싱으로 유명한 이 리그가 시즌의 절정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불타오르는 경기, 상대는 촘촘한 전술 시스템으로 무장해 손흥민을 봉쇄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단 한순간 모든 계산이 무너집니다. 손흥민이 결정적인 슈팅을 날린 그 순간 메시와 이니에스타, 사비, 더브라위너와 함께했던 펩 과르디올라조차 말문이 막혔고 날카로운 분석만을 남겼습니다. 펩은 단순히 한 골을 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전술적 구조가 산산조각 나는 순간을 보았습니다. 그가 평생 추구해온 시스템을 뛰어넘는 지능의 전형. 펩에게 손흥민은 단순한 득점자가 아니라 논리를 파괴하는 선수였습니다. 그는 상대의 모든 시스템을 자신에게 맞추게 만드는 선수였습니다. 펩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손흥민은 많은 터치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 한 번의 어깨 흔들림, 단 한 번의 박자 변화. 그리고 공이 그의 발끝에 닿는 순간 상대의 모든 수비 계획은 무의미해집니다. 그는 잠시 멈추었다가 강조하듯 이어갔습니다. 이게 손흥민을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그는 단순히 속도나 기술에 의존하는 선수가 아닙니다. 손흥민은 둘을 결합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0.5초도 안 되는 순간에 내리는 결정력입니다. MLS의 수비수들이 절대 따라잡을 수 없는 부분이죠. 이 말을 듣는 순간 관중들은 소름을 느꼈습니다. 평소 거침없는 비판을 하던 펩, 쉽게 찬사를 보내지 않던 그가 손흥민을 두고 절대적인 인정을 내린 것입니다. 경기장으로 돌아가 보십시오. 상대의 두 중앙 수비수는 자신들이 벽을 완벽히 세웠다고 믿었습니다. 풀백은 하프스페이스를 차단했고 골키퍼는 손흥민의 특유의 감아차기를 막기 위해 왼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모든 게 계산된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공을 받기 전 네 차례 어깨를 스캔했습니다. 그의 머릿속엔 이미 360도 공간 지도가 완성되어 있었습니다. 오른쪽이 막혔음을 알았고 중앙 수비수의 중심이 살짝 무너진 것을 간파했습니다. 단 한 번의 폭발적인 순간 그는 좁은 틈을 뚫고 들어갔습니다. 수비수가 몸을 돌리기도 전에 공은 먼 코너로 날아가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펩은 영상을 돌려보며 설명했습니다. 나는 캄프누에서 메시가 이런 장면을 만드는 걸 보았습니다. 앙리와 에토가 수비 체계를 무너뜨리는 순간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다릅니다. 그는 아시아인의 절제와 고된 훈련에서 나온 간결함을 최고의 효율로 승화시킵니다. 화려할 필요가 없어요. 차갑고 단단한 마무리, 그게 전부입니다. 기자회견장에서 손흥민에게 무너진 MLS 스타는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일주일 내내 분석했습니다. 침투 패스를 막고 존 14를 틀어막고 하프스페이스에 두 명을 배치했습니다. 하지만 공이 그의 발에 닿는 순간 이미 늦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는 너무 빠르게 방향을 바꿨고 내가 반응했을 땐 경기의 향방이 끝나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펩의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경외였습니다. 결코 쉽게 패배를 인정하지 않던 MLS의 스타가 공개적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펩은 그 무력감을 차분히 해부하듯 분석했습니다. 손흥민은 매우 희귀한 무언가를 만듭니다. 단순히 속도가 아니라 시속 35km를 유지하며 장거리 드리블을 하면서도 공을 완벽히 통제하는 능력. 손의 하프스페이스 3맵은 MLS에서 최고일 겁니다. 상대는 슈팅 자체가 아니라 그 슈팅까지 이어지는 모든 과정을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두려움이 형성되는 순간 수비 시스템은 안에서부터 붕괴됩니다. 펩은 심리적 디테일도 짚었습니다. 손흥민은 절대 당황하지 않습니다. 더블팀을 당해도 늘 침착합니다. 나는 이것을 차분한 속도라고 부릅니다. 빠르게 달리지만 그의 정신은 늘 느리게 흘러가며 정확한 결정을 내립니다. 소수만이 가질 수 있는 능력이죠. MLS는 이런 선수를 본 적이 없었습니다. 유럽식의 파괴력과 아시아인의 규율과 인내를 동시에 지닌 선수. 손흥민은 단순히 골을 넣는 것이 아니라 리그의 기준을 바꾸고 있었습니다. 펩은 결론지었습니다. 축구에는 시스템 안에서 살아가는 자가 있고 시스템을 바꾸게 만드는 자가 있습니다. 손흥민은 후자입니다. 그는 MLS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이 리그의 다음 기준은 무엇인가? 미국의 전설 랜던 도노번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는 MLS에서 수많은 훌륭한 선수들을 봐왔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다릅니다. 그는 단순히 뛰러 온 게 아닙니다. 그는 최고의 공격수라는 정의 자체를 바꾸러 왔습니다. 10년 뒤 아시아 물결을 이야기할 때 사람들은 손흥민의 이름을 꺼낼 겁니다. 그는 궤도를 휘게 만든 선수니까요. 이 말을 듣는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가슴 벅찰 것입니다. 손흥민은 이제 더 이상 유럽에서 뛴 아시아 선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는 글로벌한 이야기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MLS까지, 토트넘에서 LAFC까지 손흥민은 신뢰와 존경 그리고 이제는 유산을 가져왔습니다. 그날 밤 미국의 하늘 아래에서 터져나온 함성은 단순한 승리의 함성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단순히 득점자 명단에 기록된 것이 아니라 MLS라는 리그 전체의 역사 속의 기준점으로 새겨진 순간이었습니다. 펩 과르디올라는 다시금 강조했습니다. 나는 선수들이 경기 안에서 어떻게 결정을 내리는지를 늘 연구해왔습니다. 전술은 중요하지만 전술을 뛰어넘는 순간들이 경기를 바꿉니다. 손흥민은 그런 순간을 만들어내는 선수입니다. 그는 단순히 전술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전술의 약점을 본능적으로 감지합니다. 그리고 단 한 번의 움직임으로 그것을 무너뜨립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찬사가 아닙니다. 펩은 자신의 인생을 바쳐 전술을 설계하고 시스템을 구축해온 지도자입니다. 그런 그가 시스템을 무너뜨리는 자로 손흥민을 지목했다는 사실은 곧 손흥민이 단순히 뛰어난 공격수의 범주를 넘어섰음을 의미합니다.
그는 전술을 뛰어넘는 현상 그 자체였습니다. 미국 언론 역시 열광했습니다. ESPN은 다음 날 일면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Son has changed the game. Not just for LAFC, but for MLS itself. 손이 경기를 바꿨다. 단순히 LAFC를 위해서가 아니라 MLS 자체를 위해서. 이 한 줄은 미국 축구 팬들에게 충격처럼 다가왔습니다. MLS는 그동안 스타들을 영입하는 무대라는 이미지가 강했습니다. 은퇴를 앞둔 유럽 스타들이 마지막 불꽃을 태우는 리그, 혹은 피지컬 위주의 경기력이 지배하는 리그라는 편견이 늘 따라다녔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의 존재는 이 고정관념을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 그는 아시아의 스타가 아니라 MLS의 기준점으로 자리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팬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습니다. 경기장을 찾은 수많은 아이들이 손흥민의 유니폼을 흔들며 외쳤습니다. Son, Son, Son. 그 외침 속에는 단순한 팬심이 아닌 이 선수를 본받고 싶다는 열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축구는 언제나 다음 세대를 키우는 스포츠이고 손흥민은 이제 미국 대륙의 아이들에게 롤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에서도 그 소식이 전해지자 수많은 사람들이 밤잠을 설쳤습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프리미어리그에서 손흥민을 보며 자랑스러워했던 순간도 많았지만 지금은 그 이상입니다. 그는 단순히 아시아를 대표하는 선수가 아니라 세계를 대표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스포츠의 순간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문화적 사건이자 시대적 사건입니다. 손흥민은 이제 한 나라, 한 리그의 경계를 넘어 글로벌 스포츠의 흐름을 바꾸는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펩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손흥민은 전술의 제약을 벗어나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그는 MLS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했고 이 리그가 더 높은 수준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자극을 주었습니다. 앞으로의 MLS는 손흥민 이전과 이후로 나뉠 것입니다. 이 말은 진실입니다. 손흥민은 그날의 골로 단순히 승점을 가져온 것이 아니라 리그 전체의 미래를 바꿨습니다. 그는 MLS라는 무대에서 또 한 번 자신의 이름을 역사에 새겼고 동시에 새로운 세대의 축구 팬들에게 가능성이라는 불씨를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힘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손흥민의 인간적인 면모입니다. 그는 언제나 겸손했고 팀을 위해 헌신했으며 골을 넣은 뒤에도 동료들과 기쁨을 나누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 모습은 펩이 말한 속도의 차분함과 맞닿아 있습니다. 단순히 경기장에서의 차분함이 아니라 인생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차분했기에 그는 더욱 빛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손흥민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명의 축구 선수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계를 넘어선 인간의 이야기입니다. 아시아의 벽을 넘어, 유럽의 벽을 넘어 이제는 미국의 심장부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손흥민의 영향력은 단순히 MLS의 경기장에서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는 이제 문화적 상징, 나아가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의 플레이를 지켜본 수많은 청소년들은 단순히 축구 기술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그가 보여주는 태도와 정신을 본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한 축구 아카데미 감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들이 손흥민을 보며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은 골 넣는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포기하지 않는 태도, 팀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 그리고 위기의 순간에도 침착함을 잃지 않는 자세입니다. 이런 가치는 축구를 넘어 삶 전체에 적용됩니다. 이 말은 곧 손흥민이 단순히 스타 플레이어가 아니라 교육자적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경기장에서 땀 흘리며 뛰는 순간마다 다음 세대에게 보이지 않는 수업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또한 손흥민의 성공은 아시아 축구 전체의 위상을 끌어올렸습니다. 유럽 무대에서 이미 그 가치를 증명한 그는 이제 미국 무대에서 또 한 번 아시아인의 저력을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과거 아시아 선수들이 근성 있는 도전자로만 여겨졌다면 이제 손흥민은 세계 축구의 중심을 바꾸는 창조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에서는 그의 활약을 보며 새로운 꿈을 꾸는 아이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나도 손흥민처럼 세계 무대에서 뛰고 싶다. 이 한마디 속에는 단순한 열망이 아니라 실현 가능한 목표가 담겨 있습니다. 왜냐하면 손흥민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살아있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은 이제 글로벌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유니폼 판매량, 스폰서십, 팬덤의 크기, all of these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것은 손흥민이 문화와 스포츠를 넘어 세계인들에게 연결의 상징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한국과 미국, 유럽과 아시아, 다양한 대륙과 문화를 잇는 다리 말입니다. 미래에 누군가 MLS의 역사를 쓰게 된다면 그 첫 장에는 반드시 이렇게 기록될 것입니다. 2025년 손흥민이 MLS를 재정의했다. 그리고 수십 년 뒤에도 사람들은 회상할 것입니다. 그날 밤 MLS의 경기장에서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세상을 바꿨다.